그 에이치모빌입니다. 지금 그 외국인인데 그 지금 자기가 펑크 떼어달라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자기 스스로 찾아갖고 올 때는 할 수 없이 무료로 해줘야 돼요. 돈을 받으면 안 돼요. 왜냐면 자기가 펑크 <laughs> 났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찾아왔는데 그것도 멀리서 왔는데 어떻게 돈을 받아요. 그래서 제가 떼우는 영상 지금 보여드린 거예요. 오늘은 그 시청 가고 이런데 여러 가지 그 건물 짓는 그런 것 때문에 그 계속 그 왔다 갔다 하느라고 오늘 업무를 다 내일로 미뤘어요. 근데 고객님이 이제 펑크난 걸 자기가 이렇게 여기를 찾아가지고 여기 펑크 났다가 떼어달라고 해서 할 수 없이 그냥 서비스로 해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이제 <laughs> 아주 멋있게 생긴 사람인데 해줘야지 어떻게 해요. 그래서 이거 이제 이렇게 못을 뺐고요. 지렁이 항상 그 펑크를 때울 때는 이 지렁이를 반을 접으면 엄청 두꺼워요. 근데 이 굵기보다 조금 굵은 걸 해야지, 이 굵기만한 지렁이를 집어넣어도 반으로 접히면 더 넓어지고 더 커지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잘 선택해야지, 너무 굵은 걸로 막 쓰시면 이게 못 쓰게 돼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영상으로 보시고 늘 보는 거지만 사십으로 맞춰드릴 거예요. 사십. 네. 바람이 더 그 많은 게 넣, 넣고 다닌다 하더라도 저한테 오면은 그냥 어쩔 수 없어요. 정상적인 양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오십 들어있다 그러면 저는 빼버려요. 근데 삼십 들어있다 그러면 사십으로 맞추는 거죠. 아, 오늘은 일 하는 것보다 더 힘든 게 시청이다 이런 관공서 다니면서 여러 가지 그 서류 하는 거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. 아직 진짜 밥도 못 먹고 계속 그런 일만 하고 다닌 거죠. 그래가지고 일들이 막 밀려있고 전화로 업무 보는 게 너무 많았어요. 근데 이런 고객님은 여기가 이렇게 찌그러져 갖고 다른 데서 도색을 하고 온 거예요. 이게 보니까. 그래도 어떻게 해요? 잘 해드려야지. 그래도 이제 그 공기압을 이제 봐드리고, 공기압 이제 봐드린 다음에 오늘 그 일하는 것보다 더 힘든 그 많은 업무를, 그 세상에 건물 하나가 세워지려는데 그게 금방 되겠어요? 왔다 갔다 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. 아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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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여기에 단골이라고 하고 왔다 갔다 했고, 그래도 우리에 대해서 모르는 게 더 많은 거예요. 십 년, 이십 년 된 사람들은 다 알지만 뭐, 아, 네 번, 다섯 번 이렇게 온 분들은 모르는 게 더 많아요. 그러니까 무슨 일조차 하는 곳인가 못 하는 것인가, 자동차에서는 토탈적으로 다 하는 건가 모르시는 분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우리 그 사람, 우리가 아, 아직도 그 피알 해야 될 게, 우리가 뭐 뭐 뭐 뭐 일을 한다는 걸 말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어떤 분야든지 저렴하고 잘해주고 그런다면은 안 올 사람이 없잖아요. 저렴하고 잘하고 깔끔하게 모든 거 그냥 완벽하게 잘해주겠다 이렇게 하면 오지 말래도 오잖아요. 근데 몰라서 그 다른 데서 고치고 또 바람은 여기서 넣고 또 오일은 또 여기서 갈고 또 저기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항상 그 다 안내해야 될 필요가 있죠. 그래서 모르는 분한테도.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이게 됐고요. 이제 와샤액을 한번 점검해주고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. 보내드, 와샤액을 한번 넣어드릴게요. 외국 청년인데요. 열심히 일해갖고 벌어갖고 차도 사고 돈도 막 쓰고 다니지 않고 이렇게 저축도 하고 그러는 총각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런 뚜껑도 이제 제가 옛날에 만들어준 거예요. 이거 뚜껑이 없어갖고 제가 만들어서 넣어주고 그렇게 했었죠. 자, 좋아. 제 와샤액을 다 넣어드릴 거예요. 지금 이제 자, 와샤액이 넣었는데도 부족하네요. 이런 차들은 많이 들어가는 차들이에요.
자, 이렇게 됐고요. 예, 이것도 예전에 만들어 드린 것 제가. 자, 이렇게. 자, 됐고요. 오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예, 아직은 됐습니다. 자, 이제 고객님 보내드리겠습니다. Thank you, 파이팅!
네.
파이팅!
여기 계세요.
<laughs> 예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객님 보내드리겠습니다. 빠이빠이. 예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